자, 22번 무슨 내용이고?
그,
음, 음.
음,
뭐 이야기? 옥신 이야기지, 그지? 음. 야, 딱 봤으면 그 밑에 노란 거 해놨죠.
그, 그, 쪽으로 줄로 축적되고 성장 촉진시키고 이쪽으로 성장하는 친구 뿌리는 아래쪽으로 축적돼서 성장 아래쪽으로 성장.
음, 음, 음. 뭐 이게 하고. 옥신이 뿌리 쪽에 들어가. 음, 음. 맞지? 됐지?
네.
아, 그 다음, 두 번째. 23번은 무슨 내용이고?
자유를 제한하는 게 제한하는 게 이론만 막아서 수행능력이나 성과를 향상시키고.
음. <laughs> 잠에서 그렇게. 야, 좀, 분명히 좀 이야기해. 자유를 다시 크게 치지.
수행 능력이나 성과를 향상시키고.
뭐를 하는 게,
자유 제한.
자유를 제한하는 게, 그지?
네.
그 MIT대 교수님이 세반 통해서 실험했지, 그지? 됐고, 다, 역시 좀 들켰냐?
네.
아, 인데 또, 몇 시에 일어났는데?
12시 50분.
야, 1시 수업 12시 50분에 일어났다. 야, 니가 내보고 1시에 하셨다.
아니, 저 핸드폰 꺼져 있었어요.
하자, 하자, 하자. 자, 이번에 24번. 진짜, 솔직히 이야기하면, 아빠가 니 진짜 좋아하지.
저희 아빠,
어,
아,
아빠 니 진짜 좋아하는, 거의 막, 눈에 늘도 막, 오, 얘기 안 하시나.
원래 아빠가 저 공주로 그런
그렇지. 여기 내가 보기에는 딱 그런 느낌이 든다. 아, 아버지가 되게 좋아하시네.
제가, 제가,
아버지가 이래. 똑같은데 아버지도 우리 집 7명, 우리 7남매라고 그랬지.
네.
우리 누나 5명 있고 내 있고 형이 있어도 아무래도 이게 아버지가 좋아하는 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자식의 행동이 서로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 거지. 네. 아, 우리 아버지 내 되게 좋아해. 내가 아버지 좀 닮았다 이래가지고 되게 좋아하고. 그다음 또 우리 몇 명이 이렇게 좀 편애를 한 지금 우리 누나들도 있거든. 근데 내 딱 느낌에 아버님이 되게 좋아해. 자, 합시다.
이 말은 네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라는 네?
네.
그리고 인생 살면서 크게 보면 공부가 다는 아니다. 공부 외에도 아주 중요한 가치 많다. 응? 자, 하자. 자, 많은 사람들이 밑에 있지, 그제? 이거 했나?
알겠어요.
안 했지? 좀 보자. 한번 읽어봐. 많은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자, 해보자. 단어. Common sense.
30번.
상식적인. 그 다음, objective.
끌류.
어제 나왔지? 그럼 주관적인은 뭐라고?
승직.
맞아. Subjective. 그 다음, property.
속상 무슨
이제, 그 다음, inhabit.
뭐 잘
뭐뭐에 살다, 존재하다. Live 있지, live. 다음, physical.
물질적.
물질적인도 되고, 물리적인도 된다. 그 다음, 신체적인도 된다.
음,
그 우리 저 체육 있지, 체육. 체육을 PE라고 하지.
음,
뭐를 줄인 거고?
음. 재밌어.
Physical Education. 그래서 P하고 E다. 그게 체육시. 학교에 PE라고 해놓잖아. 어, subjective 이는 뭐야? 주관적인. 맞지?
네.
다음 register.
등록.
등록하다. 학원에 등록하다 이런 말 하지, 그지?
음,
그 다음 interpret. 이제 조금 단어 실력 올라간 것 같네. 어?
음.
10회도 가면 단어 실력 올라갑니다. 아니? 단어장 가지고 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은 이 방법이 제일 좋다. 시험이 여러 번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잖아. 잘 활용해라.
이렇게 밑줄 친 our brain and the universe meet. 이 무슨 뜻이야? 이건 무슨?
our 어두
여기 써 있어요.
네.
Universe가 어디고? 우주도 아니지. 알겠지? 우리의 뇌와 우주가 만난다. 이 말이다. 그지? 이제 해석하자.
네, 처음부터 많은 사람들은 취한다. 상식적인 장비 견
견해. 견해. 많은 사람들은 상식적인 견해를 취한다. 가진다. 이 말이다. Take의 1번 뜻은 이렇게 딱 가지는 거다. 됐지? 그리고 이 that이 무슨 that?
함께
동격의 that. 동격의 that은 접속사라고 했다. 접속사 다음에 무슨 구조?
플러드
접주동 맞는데 완전한 구조다.
아
뒤에 완전한 구조. 관계대명사가 딱 나오면 뒤에 뭔가 하나 빠져있는 불완전한 구조. 동격의 that은 접속사이고 접주동이고 완전한 구조다. 자, 상식적인 견해를 취한다. 그 상식적인 견해가 뭔데? 시작.
세계 객관적인 속성
색이 객관적인 속성이다. 뭐의 속성이다? 사물.
정
사물의 속성이다. 다시, 색은 사물의 객관적인 속성이라는 상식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다. 됐지? or
음,
또는 자, 이거 of가 있네. 아, 끌까?
아니
아, 옆으로. 하나.
네,
자, 여기 한번 봐봐. 이거 of가 있지? 갑자기 그래서 이거 of.
네,
아, 병렬 구조다. 사물의 객관적인 속성. 맞지, 그지? 또 뭐의?
아, 빛,
빛의 객관적인 속성이다.
네,
이해되지, 그지? 또 어떤 빛? 또 이게 뭐고? 이게 뭐고? 이 동산의 주관대, 주격 관계대명사.
주관대
어떤 빛?
사물들로부터 튀는
부터 튕겨 나오는 빛. 사물로부터 튕겨 나오는 빛을 우리가 본다. 됐지?
They say.
그들은
그들은 말한다. 이때 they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다. 많은 사람들은 말한다. 이게 that 생략돼 있지. A tree's leaves are green.
나무의
한 나무의 잎들은 복수지, 그지?
들은 초록색.
잎들은 초록색이다. Because they reflect green light.
그들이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것들이
그 초록색 빛을 반사.
맞아. 초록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초록이라고. 맞지? 여기까지 이해되지?
네.
즉, a greenness that is just as real as the leaves.
녹색.
그 greenness가 녹색이다.
네.
녹색 또 주관대 어떤 녹색?
정확히.
정확히 실제적인 녹색. 맞지? 뭐만큼?
네.
앞에 as는 해석 안 하지? 뒤에 as는 뭐라고? 뭐뭐? 만큼. 그 나뭇잎들만큼 정확히 실제적인 녹색. 됐지? Other, 자, 이때까지는, 자, 봐. 많은 사람들이 이렇다고 이야기했지. 그런데 이번에는 좀 others다. 네모딱지라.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한다. 됐지? 다른 사람들은 argue가 뭐? Argue, argue, argue. 주장하다.
음,
알겠지? 주장한다. 보통 위에 있는 이 사람들은 이렇다고 주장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은 또 이렇게 주장한다고 이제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장한다. 뭘? 접속사 that이지, 그지?
네.
Color doesn't inhabit the physical world.
색은
색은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물리적인 세상에서.
세계. 네.
At all, at all. 여기에 not 있지, not. Not하고 at all이지.
네.
그럼 전혀다, 전혀. 색은 물리적인 세상에서 전혀 존재하지 않는. 그치? 어? 뭐 보이는 거 없나? Not,
네.
not A, but B.
네.
그거지, 그지? 응. 색이 물리적인 세상에서 전혀 존재하는 게 아니라 exist. 존재한다. 맞지, 그지? 오직 in the eye of the mind of the viewer.
오직
오직 눈 또는 mind, 정신, 마음에서 누구의 viewer,
눈과 그 보는 사람.
보는 사람. 알겠지? 보는 사람의 눈 또는 정신에서만 존재한다. 됐지? 이게 좀 다르게 보는 경향이지. 그지? 그지? 위에 거하고 다르지? They maintain.
음, 주장.
어. 이때 그들이 누구? 바로 봐봐.
아까
Others. 맞지? 또 argue, maintain. 똑같이 주장하다다. 근데 지금 이 그거를 다르게 썼을 뿐이다. 다시 maintain도 주장하다고. 물론 maintain은 유지하다 이 뜻도 있대. 그런데 argue도 주장하다고 maintain도 주장하다다. That 접속사 that. If a tree fell in a forest and no one was there to see it.
만약 나무가 숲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한 맞아, 쓰러지고 no one 아무도 거기에 있지 않다면 뭐 할 사람이 그것을 봐봐.
또 거기 그
요거 봐봐. 요거 있죠, 요거. 요놈이 요렇게 꾸며준다. 그것을 볼 아무런 사람도 거기에 없다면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
네,
없다면 its leaves. Its leaves. Its가 뭐고 이때 its가 가리키는 거는 그 쓰러진 나무 있지, 그지?
네,
요거 이 a tree다. 그것의 leaves 나뭇잎들은 would be colorless.
만약 무색이
뭐라고?
무색이다.
무색일 텐데.
아,
저 뭐 보이는 거 없나? 선생님이 적어 놓으셨네. 이, 주, 과. 맞대?
네,
또, 여기도 이, if 두 줄, 이, 주과, 그 and 병렬 구조제.
네,
이, 주, 과. 근데 보통, 이거 보통 이게 was가 아니라 were 쓴대.
네,
Were인데 지금 워치에서는 was도 많이 쓴다.
네,
Was도 써야 was도 써도 되고 were 써도 됩니다. 보다 바로 주, 우, 동. 이주가 주동. 선생님이 적어 놓으셨네. 가정법 과거라고. 됐지? 다시 할게. 그들은 주장한다. 만약 한 나무가 숲에서 쓰러지고 그것을 볼 사람이 거기에 아무도 없다면 그것의 나뭇잎들은 무색일 텐데. 왜? 본 사람이 없으니까. 맞지? 봐야 색깔이 있다 이 말이지. And so would everything else. 이거 뭐고? 소, 동, 소동주. 맞냐?
네,
도치제, 그지? 봐봐, 여기 선생님이 봐봐, 여기 동사 주어 적어놨지? 이게 주어다.
네,
여기 동사 소동주 맞지? 이게 뭐? 도, 치고 여기에 왜 would야? 시험에 나오는 건 바로 별표 딱 치고. 왜 would? 앞에 봐봐. 앞에 동사가 would니까. 이 would 때문에 조동사 would를 쓴 거네. 이런 건 시험 나옵니다. 됐지? 요거는 미리 좀 꺼놓자. Would 있지, would. 중요한 거는 미리 좀 꺼놓자. 아, 무슨 색이었노?
이거.
파란색하고 노란색인데? 뭐 이걸 저번에 하나가 안 나와가지고, 그지?
음, 어디,
여기 여기 So would everything else 있지, 그지? 이 수동 주제. 이거 시험 낼 수 있는 방식은 봐봐. So everything else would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음,
도치돼야 되지, 그지? 수동지고 뭐뭐도 또한 그렇다. 알고 봐봐. 봐봐. 다른 모든 것도 그렇다. 이 말이 돼. 그리고 여기 would인 이유 would 표시하고. 됐지? 다음 They say that 이거 that 생략돼 있다 이게.
음,
There is no such thing as a color.
어,
There는 해석 안 하지?
음,
그러한 것은, 알겠지? 색과 같은 그러한 것은 없다고 말한다. 색은 없다. 세상에 색이 어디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다. 됐지? 우리 상식적으로는 이해 안 되지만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그게 뭐, 머리가 끄덕끄덕한데.
네,
그지? 다시 그들은 이때 그들은 others지, 그지? 그들은 말한다. 색과 같은 그러한 것은 없다. 세상에. There 해석 안 하지?
네,
There are only the people who see.
이제 사람 많다.
어. 맞아. 오직 사람들만이 있다. 어떤 사람들?
그것을
맞아. 그것을 보는 사람들만 있다. 맞지? 사람 없으면 그럼 이 사람 말은 사람 없으면 색도 없다는 견해다. 됐지? 그 다음 both positions are in a way. 그 다음 in a way correct.
그, 이죠.
맞아. 그 포지션. 지금 이 포지션이라는 건 위치제, 그지?
네.
자, 어떤 위치가 있노? 제일 위에 some people이, many people이 말하는 견해하고, 그 다음 others가 말하는 견해 있지, 그지? 그러니까 봐봐. 그 견해들, 그 위치 둘 다 in a way, 어떤 면에서는 correct가 뭐? 옳은, 맞는, 맞지? 옳다. 이해됩니까?
네.
자, 어떤 사람은 이런 의견을 냈고, 그지? 이거는 고유한 특성이다, 색은. 어떤 사람은, 야, 그 안 보면 색 없다. 그지? 두 견해가 지금 있다. Color is objective and subjective.
색은 객관적인 주관적.
객관적인 거는 누구 이야기인 것 같아?
어, 그, 제,
맞아. Many people. 그지?
네,
Many people은 그냥 객관적으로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하지, 그지? 그 다음, 주관적인 이거는 무슨 의미야?
두 번째.
아, 두 번째 견해, 그지? 볼 사람 없으면 색도 없다. 됐지? The place as Paul Cézanne put it. 자, 이건 봐. 이 중간에 끼어들었지? 삽입이다. 폴 세잔이 표현했듯이. 됐냐? 그러니까 폴 세잔이 말했듯이 이 말이다. 표현이. 자, the place.
장소,
그 장소. 자, where, where. 이거 빼면 where. 관계 부사. 어떤 장소 맞냐? Our brain and the universe meet.
우리의 뇌와 우주가 만나는
뇌와 우주가 만나는 장소. 됐지?
네,
Color is created.
색은 만들어진
아, 잠시만. 봐봐. 색은 객관적이고 그리고 주관적이다. 그리고 색은 장소이다. 어떤 장소? 그러니까 이게 즉이다, 즉. 알겠지? 즉, 색은 장소라고. 어떤 장소? 우리의 뇌와 우주가 만나는 장소. 이해는 되지? 오케이. 시작. 색은.
만들어진다.
오케이. 잘했어. 계속해라.
아, 이,
빛. 어디로부터의 빛?
그 세상
세상으로부터의 빛이 is registered.
등록될 때
맞아. 등록될 때 만들어진다. 맞지? 뭐에 의해?
눈에
눈에 의해 등록이 되지. 우리가 눈으로 보니까, 그지? 눈에 의해 등록될 때 색은 만들어진다. And.
뇌에
그리고, 맞아. 뇌에 의해 해석된다.
해석될
어, 니 왜 해석된다라고 했노? 봐봐라.
때,
맞아. and제.
네,
PP지, PP.
네,
그러니까 병렬구조 봐봐. is의 줄 두 개 긋고 is registered 등록되고 또 is interpreted 해석됩니다.
네,
눈에 의해 등록되고 뇌에 의해 해석된다.
음,
자, 그리고 요거의 답은 자, 4번 봐봐. 시작. Our mind. 우리의 정신과 physical reality.
물리적,
우리의 실체는 interact.
상호작,
작용한다. 서로. 됐지? 그럼 그렇게 어려운, 그러니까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지?
네,
자, 그럼 요지파. 시작.
색은 객관적, 주관적이다.
맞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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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색은, 그래. 아까 그 color is objective는 subjective 있지? 저게 그래, 이 지문에 보니까 핵심이네. 그지? 됐다, 됐다. 그래, 내가 원하는 게 그거. 잘하네. 색은 객관적이기도 하고, 주관적이기도 주관적이다. 됐지? 이유는 알지? 그 위에 얘들이 있었지. 어떤 사람은 제일 처음 사람들은 객관적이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주관적이라고 했지. 결국 이제 종합해가지고, 그 뭐야, brain하고 뭐야, 우주가 만나는 장소, 세계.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형광펜도 치고 했나? 그 네가 요지 파악한 거 형광 맞췄나? 자, 시험에 나올까 한번 보자. 천천히 한번 보자. 니도 한번 봤으니까. 왜 잘 안 나오나?
네, 동조자,
어. 한번 보자. 쭉. 자, 요거 표시 좀 하고. That, 무슨 동격의 that이다. 여기에 좀 that이 좀 자주 나오더라. 그리고 요거 한번 봐봐. Of, 봐봐. Of things 표시하고, of the light 표시하고. 됐나?
네,
그 다음 이 that은 무슨 that?
주관적,
주관대 표시하고. 그 다음 여기 봐. 여기도 또 that 생략되어 있지, 그지?
네,
응, that 생략되어 있다. 나중에 that 선생님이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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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그어놓고 다른 거 하나 찾아내라 할 수도 있다.
네,
그죠? 그 다음 여기도 봐봐. That 있지? 이게 뭐고?
주관,
주관대. 맞지, 그지? 그 다음 여기도 또 that 있지?
네, 어, 어,
뭐고? 다른 사람들은 주장한다. 뭐뭐 이라는 것은 접속사.
접속사,
접속사. 접이라고 적어놔. 네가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게 접만 적어놔.
그 다음, 봐봐. Inhabit 있지, 그지? 이거 조심해라. Inhabit 다음에 여기에 in 나오면 안 된다.
네.
여기 in 해가지고 x 해놔. 왜냐면 이거 타동사라는 거거든. 알겠지?
네.
자, 그러니까 저 이거 in 나오면 안 돼.
네.
그 다음, 표시해놨나?
네.
아, 이거 이 that은 또 무슨 that?
어,
그들은 주장한다. 봐봐. 동사 다음에 that 나오면 요거는 주어, 동사, that 나오죠. 주어, 동사, 목적, 적, 접속사, 접속사. 표시하고 적이라고 써요. 그 다음 여기에 가정법 과거 나오는 거 있지, 그지?
네.
자, 이거, 그럼 가정법 과거는 봐봐. is, 봐봐. 과, 펠 표시하고, 그 다음 no one was. 맞지, 그지? 그 다음 또 이거는 주, 우동, would be 표시하고, would be. 가정법 과거제. 그 다음 아까 우리 했던 거, 요거는 표시 아까 했지? 이 별표 치고. 별표 쳐놨나? 소동주대. 왜 would가 나오는지 알지? 그 다음, 여기도 봐봐. 또 that 생략돼 있네.
어,
접속사 that.
네.
그 다음, 뭐 이거는 이제 주관대는 이제 네가 보니까 쉽게 찾는 것 같고. 그리고 요거 해보자. 요거 관계부사 where 표시. 관계부사다. 관계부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나온다. 완전한 구조다. 우리의 brain하고 universe가 만난다. Created when 수동태. 자, 요거 표시 한번 해보자. 여기에 is registered제 맞나?
네.
표시하고, 그 다음 이제 펜으로 is 1번 맞지? 그 다음 is interpreted 2번 됐나?
네.
병렬 구조 둘 다 수동태.
네.
등록되고 해석된다. 서술형으로 뭐 나올 만한 게 있겠나?
그럼 요거 요거 요거. 자, 노란 거 좀 쓰자. 그나마 제일 문법적인 게 많은 거 여기 있지. 여기. They maintain 있지.
네.
여기서부터 else까지가 한 문장이거든. 일단은 노란 걸로 쭉 끌어. They maintain that if a tree fell in a forest 이거 있지, 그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Everything else까지. 그 밑에 줄까지. 찾나? 아니, 다시 봐봐. They부터 everything else까지. 내가 이거 왜 했겠냐? 이 안에 문법 뭐 많다. 봐봐. is가 주동. 가정법 과거 있지? 그리고 봐봐. to 부정사에 봐봐. 형용사 용법도 있다. no는 명사 꾸며주는 거야. 그것도 있고, 그 다음 소동주도 있다. 됐지? 그래서 시험에 날 가능성이 많다. 됐지? 예, 나머지는 됐고, 자, 나머지는 됐다. 다음 갑시다.
저 편의점 자꾸
그래,
밥을 안 먹었어.
밥 안 먹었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천천히 사라, 천천히. 먹어가면서 좀 쉰다.